지금 손흥민 선수 뭐 새로운 무대에 가가지고 지금 열심히 뭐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은데 대표님도 그 대표팀도 젊은 선수들 많이 들어오고 새로운 월드컵 나가고 해서 혹시 뭐 주장 관련돼 가지고는 뭐 별도로 생각하신 게 있는지 그쪽에서도 변화가 있을 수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.
뭐 그 부분은 저희가 뭐 계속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과연 어떤 선택을 하느냐는 개인을 위해서도 그렇고 또 팀을 위해서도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지만은 지금 뭐 시작부터 뭐 주장을 바꾼다 안 바꾼다 뭐 그런 결정을 지금 하지는 않았습니다. 하지만은 팀을 위해서 어떤 선택이 가장 좋은지는 저희가 꾸준하게 계속 고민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감독님, 조금 전에 주장 관련된 질문에서 조금 더 보충 질문을 하고 싶은데요. 이제 1년이 조금 안 남은 시점인데 주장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고 있다고 말씀하셨는데, 그러면 이 주장이 좀 변경될 수도 있다 이런 취지로 해석해도 될까요?
뭐 변경될 수도 있고 변경 안 될 수도 있는 거죠. 근데 그 선택은 지금은 아직 하지 않았다는 거죠. 뭐 바꾼다 안 바꾼다 그 선택을 지금 하지 않았다는 거죠. 뭐 앞으로 더 할 수도 있는 거고 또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 건데 뭐 제가 지금 답변이 좀 애매하게 느낄 수도 있지만은 그 결정은 지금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.
대표팀 감독님이 생각하는 대표팀 주장의 기준이 어떤 부분일까요?
뭐 여러 가지 있는데요. 이제 그 월드컵이라는 큰 무대를 맞이하는 데 있어서 주장의 역할은 뭐 아무래도 경험도 좀 있어야 되겠죠. 경험이 좀 있어야 되고, 그리고 뭐 역시 그 주장이라는 거는 또 리더십이 필요한 거고. 하여튼 뭐 저는 주장을 안 해봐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여러 가지 필요한 것 같아요. 하여튼 제가 직접적으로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별로 지금은 없는 것 같고 하여튼 여러 가지 필요한데 그동안 우리 손흥민 선수는 그 역할을 아주 저는 충분히 잘 해줬고 또 지금 해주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